안녕하세요. 여기가 S반이구나. 와, S반 좋다. 근데 아무도 없는 게 단점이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연습해요. 오늘은 이 동작을 배울 거예요. 따라해보세요. One, two, three, 짠! 아, 어떻게 방해하지? 아, 진짜 윤서라고 했나? 아, 짜증나. 왜 하필 왜 내 위에 있어갖고. 고하라 연습생 뭐해요? 멍 때리는 겁니까? 아, 죄송합니다. 음, 진짜. 하여튼 윤수아 걔 때문에 진짜 방해하고 말 거야. 열심히 연습해야지. 오늘 배운 동작을 one, two, three. 짠! 됐다. 더 연습해야지. 다들 연습했나요? 센터도 정하고 등급도 재평가를 하죠. 먼저 윤수아 연습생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S반 윤수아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이때다. 탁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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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. 아쉬워 벌써 열두 시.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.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. That's me time. 뭐야, 이, 이게 아닌데? 방송사감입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어, 이게 아닌데? 어, 어, 어떻게 된 거지? 어? 저기, 고아라, 너가 한 짓이지? 네, 아니에요. 내가 다 봤어. 잠시만요. 고아라? 난 너가 어떤지 알고도 통과시켜줬는데 이렇게 많죠? 당장 나가. 넌 이 프로그램에 나올 자격 없어. 안 돼!